매일 명고.
명고 목요일입니다.
오늘 무슨 요일? 예, 어제와 동일한 사람들이라고 안 보시면 안 됩니다. 여러분 잘못 보시는 게 아니에요.
지금
오늘은 목요일 묵상.
다 확인하고 있습니다.
확인도 하세요? <laughs> 예, 오늘 함께 나눌 본문은 어디죠?
요한복음 3장 22절에서 36절까지.
네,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과 세례자 요한이고요. 김동욱 전도사님이 잊혀질 용기라는 제목으로 오늘 글을 써주셨는데, 왜 잊혀질 용기죠?
네, 이제 우리가 이제 본문을 여러분들도 읽으셨겠죠? 네. <laughs> 근데 이제 보면 이제 사람들이 예수님이랑 세례 요한을 이제 비교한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우리가 잘 알지만 세례 요한한테 예수님이 세례를 받았어요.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영향력의 차이로만 보면 사실 세례 요한이 훨씬 더 컸었는데 점점점 그의 자리가 이제 작아지고 예수님의 자리가 점점 커지게 되는 걸 이제 피부로 느껴지게 된단 말이에요.
Rising star.
예.
Rising star.
슈퍼스타. 진짜 예수님은 슈퍼스타니까요. 예.
Rising star 예수 그리스도.
예. 예, 뮤지컬도 있잖아요. 예, Jesus Christ Superstar <laughs> 이러고 이제.
<laughs> 좋아요, 좋아요. 오늘 자신감이 좀 있네요. 오늘 자신감이 좀 있어요.
예, 예수님은 슈퍼스타입니다.
네. 네.
하여튼 근데 이제 그 영향력이 점점 자기의 그 자리가 점점 작아지는 상황 속에서 오늘 세례 요한은 그걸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그걸 이제 와서 일르는 제자들한테 이 사람 막 이렇게 일르는 제자들한테 막 같이 화내면서 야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막 이런 게 아니라 그게 당연한 거다라고 얘기하는 걸 보면서 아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그러니까 결단을 했겠구나 싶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잊혀져도 나는 괜찮다라는 것을 이미 결심을 했었겠구나. 그러니까 예수님을 처음 본 순간, 예수님께 세례를 준 순간 이제 그런 마음을 먹을 수도 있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좋네요.
그래서 이제 저를 한번 돌아봤죠.
좋습니다.
내가 이제 사람들이 저의 삶 속에서 저와 예수님을 놓고 선택하라는 순간 속에서, 그러니까 내가 나를 선택하면 내가 더 빛나 보일 수 있는 자리에서 있겠죠?
가 있어요?
언젠가는?
우선 저는 너무 좋은데 일른다라는 표현 굉장히 인상적이었고요. 제자들이 일렀다.
아니, 세례요한이 제자들이 와서 얘기해요.
일름보다 일름고 일러라 일러라 일름고. 아, 일렀구나.
여러분들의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,
저희 고등부의 수준을 일른다 정도로 파악을 하고 계셨군요.
이해를 돕기 위해서. <laughs> 아니, 워딩 이르는 거예요. 아니, 그러니까 보고 <laughs> 보고 한다.
알았어요. 그러니까요. 그러면은 잊혀질 용기. 어때요? 잊혀져도 괜찮겠어요?
아니, 그러니까 그쵸? 예.
<laughs>
예, 잊혀져도.
약간 근데 약간 그런 거 싫어하잖아요. 맨날 막 지나가다가 저기 앞에 명석 있으면 명석아!
아니에요, 아니에요.
명석아 안녕? 막 이렇게 인사하잖아요, 맨날.
아니, 인사는 예의잖아요.
그리고 아니 걔가 잘 모를 때도 막 인사하고 그러잖아요.
아니, 사람에 대한 예의지. 아니, 저희 부서 아니니까.
그러니까 그 부서한 전사님 모르는데 잊어버렸는데 막 되게 가서 막 인사 강요하고 그러잖아요.
예. 아이. 기억해줘, 얘들아.
아, 인사는 서로 간의 관계를 쌓아가는 거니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예.
이런 거죠. 우리의 삶 가운데에 나보다 예수님이 앞서야 한다. 나는 가려지고 예수님 높아져야 된다.
그렇죠. 아, 근데 그게 당연한 건데 우리의 삶 속에서 그거를 인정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. 그리고 그거를 인정한 사람도 우리가 봤을 때 많지 않다는 거죠.
많지 않고. 그럼 본인 전도사님 어떻게 좀, 전도사님의 삶 속에 전도사님이 좀 가려진 것 같아요? 잊혀진 것 같아요?
예수님보다요? 제가 <laughs> 빛난 적이 없어가지고.
<laughs>
<laughs> 제가 이게 묵상을 썼지만 제가 아직 그 정도 위치가 안 돼 있어요. 그 정도 위치는 이제 예.
김동욱 전도사님이 칼을 갈고 나오셨네요.
아, 예. 그 정도 위치가 아니어서.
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경우들이 왕왕 다가올 수 있죠.
네.
사실은 김동욱 전도사님 웃기게 얘기를 하셨지만 사실은 이런 거죠. 예수님이 드러나는 게 맞냐? 내가 드러나는 게 맞냐? 근데 사실은 내가 드러나기가 더 쉽고, 그래서 사실은 나의 마음이 더 기쁘죠.
그죠? 그죠?
그러니까 이 세례 요한의 모습은 오늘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상황에서 예수님을 드러냈다라는 거죠. 그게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의 모습일 수 있는 것 같아요.
네.
우리가 이제 늘 고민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런 거죠. 내가 그럼 어떤 방식으로 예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하는가? 그렇죠? 이런 질문을 드리려고 했는데 김동욱 전도사님이 나를 아직 한 번도 <laughs> 빛난 적이 없었기 때문에 <laughs> 드러난 적도 없다. 이렇게 해서 저의 질문을 앞에서 원천 봉쇄, 나한테 질문하지 마라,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그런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예. <laughs> 예.
여러분, 이건 어떻게 묵상을 해보시겠어요? 어떻게 여러분의 삶에 적용을 해보시겠어요? 어떻게 하면은 여러분의 삶 속에서, 우리의 삶 속에서 나보다 예수님이 더 드러날 수 있게 만들 수 있을까요? 여러분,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런 부분들 좀 실제적으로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? 오늘 이 묵상을 한번 남겨보실 때 내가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게 뭘까? 나의 삶 속에 예수님을 나보다 더 드러낼 수 있는 건 무엇이 있을까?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같이 인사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매일 명고 좋은 하루 되세요.
명고.